강인이 프리킥! 오!
오! 골!
들어갔다! 이강인 어시스트!
오.
와! 쿠보! 저 쿠보! 쿠보! 쿠보 들어갔어! 어머! 쿠보 들어갔어, 쿠보! 아, 박수 한번 좀 치고 가시죠. 야, 이강인과 쿠보가 세상에 디펜딩 챔피언 라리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를 잡았습니다.
예. 예.
<laughs> 오, 아니 역시 왼발.
예.
빡! <laughs> 이강인 선수가 그 이제 좀 밀려 있었잖아요. 선제골 먼저 내주고 마요르카가 쿠냐가 이제 68분에 선제골 넣어가지고 뒤져 있었는데 거기서 프리킥을 딱 얻었는데 이쪽에서 궤적을 확, 그러니까 또 루소가 가가지고 그냥 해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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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강인 선수가 일단 동점을 만들어냈고 쿠보는 91분 추가 시간에, 야, 그죠?
예. 예. 역습 상황에서 이제 예.
왜냐하면 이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난리 났잖아.
예.
동점 말이 안 돼. 막 이러면 우리가 홈인데.
예.
응?
그리고 거기다 이제 마요르카 같은 경우는 이제 동점골 나오고 나서 이제 이강인 선수를 빼고 수비수를 한 명 더 투입하면서 잠그기에 돌입했기 때문에 예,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더더욱 이제 공격적으로 아예 올라왔는데 도리어 거기다 이제 전원 하프라인 위로 올라왔다가 뒷공간 털린 거죠.
그렇죠. 예, 뒷방 맞은 거죠.
쿠보한테. 예.
그래서 앙헬 로드리게스가 딱 뽑아준 걸 교체 투입된 쿠보가 그냥 빡 뛰어가지고 슈팅을
예. 골키퍼와 1대1 찬스에서.
거기서 오블락의 가랑이 사이로 <laughs> 완전히 넣어가지고 막.
예.
근데 난 그것도 웃겼다.
뭐가요?
쿠보가 골 넣고 자기도 올 시즌 라리가 첫 골이잖아.
예.
부상 복귀한 거고 뭐 지난번 교체로 투입되긴 했지만 너무 좋아서 막 코너 플래그로 가서 하는데 거기서 갑자기 이강인이 등장, 그러니까 교체해서 나가 있는데 빠른데?
예. 예. 이강인이. 예.
엄청 빠른데 이강인? Takedown.
예.
<laughs> 근데 또 쿠보가 피했어.
또 피했잖아요. 근데.
아, 나 너무 웃기더라고. 어렸을 때부터 이 두 선수가 계속 성장을 해오면서 이렇게 어렸을 때 찍은 사진도 있는데,
예. 예. 발렌시아하고 바르셀로나 유스 당시에 예, 완전 어렸을 때 같이 찍은 사진이 있죠.
그쵸.
예.
근데 이강인 선수가 이제 이렇게 역전의 발판을 마련했던 동점골을 프리킥에서 어시스트를 기록을 했죠.
예.
이러면 오늘이 라리가 12번째 경기였는데 하나의 골과 두 개의 어시스트입니다.
예.
근데 저런 게 있어요.
뭐가요?
이강인 선수가 좀, 야, 요거 중압감이 걸려있다, 뭐 센 팀이다 이러면 텐션 자체도 높고 뭔가 되게 의욕적이야.
아. 예. 예. 지금 약간 마드리드 더비에서 연달아서 그렇게 한 거고요.
그렇죠.
그냥 예.
마드리드와의 승부에서 레알 마드리드전에서 골 넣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전에서 어시하고 또 하나 발렌시아.
예. 또 다른 <laughs> 친정팀 발렌시아. 예.
이 뭔가 좀 있으면 <laughs> 막 난리 나는 것 같아.
예.
근데 사실 이 공격 포인트 어시스트 말고도 전반전만 놓고 보면 와,
예. 전반전은 그러니까 최고의 활약이었죠. 그러니까 그 마요르카 선수들 중에서 전반전 이강인 선수가 가장 잘했다고 생각하는데 이 경기에서 일단 그 이강인 선수가 중앙 공격형 미드필더가 아닌 측면, 오른쪽 측면 미드필더로 나왔거든요.
출발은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선발은 오른쪽에서 나왔는데 이건 그러니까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강력한 그 압박에 대비해서 조금 그렇게 측면에다 배치한 거라고 봐요.
맞아요.
아무래도 그러니까 측면이 조금 더 그래도 상대 압박으로부터는 조금 더 자유롭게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위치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playmaking을 시켰는데 경기 자체는 아무래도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압박에 마요르카가 전체적으로는 밀리는 모습이었지만은 하지만은 이강인이 그래도 측면에서 playmaking을 해가면서 전반전에 이제 그러니까 볼터치가 31회였거든요.
그렇죠. 네. 밀렸죠. 밀렸죠.
그게 그 마요르카 선수들 중에서는 중앙 수비수, 원래 그 밀리는 경기에서는 수비수들이 볼터치가 가장 많잖아요.
저 뒤에서 볼 돌리니까.
예, 그러니까 루소가 가장 많았었고 그 다음 2위였거든요.
예. 이강인이.
예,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러니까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그 압박을 잘 풀어냈다는 걸 볼 수 있는 지표가 드리블 4회 시도해가지고 3회를 성공시켰어요.
<laughs> 그렇죠.
전반전에만.
그러니까 상대가 압박이 심하기 때문에 그때는 패스 나가기가 어렵고 개인 탈압박을 해야 되는데 거기서 4번 시도해가지고 3번을 빼내버렸죠.
예. 예, 거기다가 이제 슈팅 2위에 상당히 날카롭게 특히 오른발 슈팅도. 예.
아, 볼이 흐르니까. 왼발잡이잖아요, 이강인 선수는.
예.
근데 상대가 수비수가 딱 왼발을 잡으니까 거기서 역으로 오른발로 쳐놓고 니어를 보고 때렸는데 오블락.
예.
그거 봐요?
예.
기억나죠?
<laughs> 예, 이렇게 탁 쳐내는, 예.
한 손으로 갑자기 니어로 오니까 오블락이 이렇게 쳐내가지고 그 코너킥을 얻어냈던 그 장면 진짜 인상적이 남고, 바로 그게 한 32분인가 했어요.
예. 예. 예.
한 3분 뒤에 35분 정도에 또 뭐가 있었냐면 볼이 이쪽으로 왔는데 왼발로 감아 때려가지고 완전 감차 정말 살짝 빗나갔던 거.
왼발이었어요. 예. 예. 예.
전반전엔 그러니까 이런 것 같아요. 사실 활약과 전반과 후반의 활약을 놓고 보면 활약은 전반이 났어.
그렇죠. 후반전은 솔직히 말하면은 후반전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경기를 거의 상당히 예, 많이 주도했어요.
완전 밀렸거든.
그러니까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이 경기에서 최근 들어서 다시 4-4-2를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동안 이제 3-4-2-1이나 3-1-4-2를 쓰다가 예, 포백 4-4-2로 이제 전환을 했는데 전반전에 경기가 잘 안 풀리니까 후반 들어가지고 코케를 이제 자꾸 후방으로 내려가지고 공격 시에는 이제 그러니까 3백 빌드업을 가져갔었거든요.
네.
코케가 이제 센터백 쪽으로 내려와가지고. 근데 그러면서 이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후반전에 경기를 완전 주도했었어요. 진짜 한동안은 후반전 점유율이 76%가 넘었을 정도로 예, 그렇게 거의 주도를 했는데 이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이제 선제골을 넣고 나서 쿠냐를 빼고 수아레스를 넣었는데 이게 솔직히 말하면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예, 예, 이게 그러니까 아니 지고 있었을 때는 수아레스 예, 그리고 수아레스만큼 결정력을 보여주는 선수는 없으니까 수아레스를 조커로 쓰는 게 맞는데 이거는 이기고 있는 상황에서는 도리어 압박을 더 강하게 가져가야 되는 상황인데 수아레스는 이제는 너무 움직임이 진짜 굼뜨거든요.
거의 8대2. 약간 미스에 가까운. 공격을 강화할 수 있겠지만
실제 이 경기에서 수아레스가 70분에 교체 투입돼가지고 볼터치가 6회가 전부였어요.
네네네네.
사실상 없는 선수였어요.
없는 선수였다.
수아레스한테 진짜 볼터치가 있었나 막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없는 선수다 보니까 도리어 마요르카의 이제 그러니까 공세에 실점하고 나서 이제 마요르카가 밀어붙였잖아요. 그 공세에 선수 한 명 없는 상태로 10대 11로 싸우게 되니까 밀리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판단이 알레띠 입장에서 좀 아쉬웠고, 그래서 후반전엔 사실 이강인 선수를 포함을 해서 마요르카 선수들이 많이 보이진 않았는데, 그럴 때는 결국 세트피스거든.
예. 네.
세트피스 딱 해서 그 왼발의 정교함으로 동점을 만들어냈고, 그러니까 급해졌던 알레띠가 이제 밸런스 깨면서 올라오니까 뒷방 딱 때려가지고 경기 끝.
예. 예. 예.
셧아웃 시켜버렸는데, 그러면서 그러다 보니까 이강인 선수 아까 전반 활약은 전반전 제일 좋았고 후반엔 구체적으로 이 도움을 기록을 하면서 동점 역전까지 갔기 때문에 지금 평점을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예.
후스코어드 기준으로 했을 때 공격수들 중에는 교체 투입된 선수 다 포함을 해서 1위입니다.
예. 미드필더부터 공격수까지.
예, 그러니까 골을 넣었던 쿠보가 7.1이에요.
예.
근데 이강인 선수가 7.2점입니다.
예.
제일 높아요. 제일 전체로 놓고 봤을 때는 마요르카가 골을 넣었던 센터백 루소, 그다음 왼쪽 풀백인 코스타가 7.9, 7.4고 그 둘 빼놓고는 이강인 선수가 제일 높습니다.
예. 예.
그만큼 이강인 선수의 활약이 좀 좋았다. 이러면서 이게 또 굉장히 오래간만 승리 아닙니까?
예, 그렇죠. 예.
그동안 두 달 전이었죠? 10월 2일 날 레반테 경기 이기고 7경기 동안 라리가 승리가 없었어요.
예. 8경기 만에 승리를 거둔 거죠.
했고,
그냥 5무 2패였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무승부가 너무 많았어요. <laughs> 예.
그래서 오늘 알레띠라고 하는 어쩌면 대어죠.
예.
그것도 원정이잖아.
예.
제가 봤더니 마요르카가 알레띠를 잡은 마지막은 2012년 9년 전이고요.
예.
원정 가서 이긴 거는 2006년이니까 15년 전입니다.
예. 그것도 그러니까 3월이었기 때문에요.
그렇죠.
예, 15년하고 6개월이 넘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9개월이에요, 9개월.
그러면서 순위도 많이 올라서 12위까지 지금 끌어올려냈고요.
예.
근데 저는 이제 그런 것도 있더라고. 이게 쿠보가 부상 복귀하면서 이제 지난번 경기도 뛰고 이렇게 좀씩 뛰고 있는데 괜찮은 것 같아, 이강인 선수하고. 그러니까 쿠보가 없을 때는 이강인 선수가 오늘도 그러지만 선발로 나올 때 heatmap도 보여드리겠지만 다 그냥 오른쪽으로만 주로 뛰었는데, 처음에 쿠보가 들어갔을 때는 쿠보가 가운데 이강인 선수가 오른쪽이었는데 또 스위칭을 해가지고 나중에는 막판에는 이강인 선수가 가운데 쿠보가 오른쪽이죠.
예. 예.
이렇게 뛰더라고.
예.
이 두 선수가 기술과 스피드를 서로 보완할 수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예. 다만 근데 그가 그가 쿠보 선수가 그가 한번 그 패스를 줘야 되는 타이밍에 그냥 슈팅을 가져간 적이 있긴 한데, 예, 예, 그런 거에 대한 호흡은 조금 더 올라가야 되겠지만은 역할 분담 자체는 확실하게 된다.
아, 이강인 선수가 벌려서 있는데 좋아요. 근데 그거 좋은 지적을 해주셨는데 이강인하고 쿠보가 함께 뛴 시간이 절대적으로 적어요.
예, 그렇죠. 아니, 지금 이 경기조차도 같이 뛴 시간은 굉장히 적어요.
진짜 짧아요.
왜냐면은 이강인 선수가 어쨌건 막판에 교체에 아웃됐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쿠보가 이제 완전히 몸을 만들어서 꾸준히 뛰어줄 수 있다면 저는 그런 시너지가 앞으로가 더 기대된다.
예.
예, 함께 뛰었던 시간 제가 따져봤을 때 진짜 적더라고.
예.
요거만 좀 올라가면 더 좋을 것 같고, 그나저나 정말 알레띠는 큰일 났습니다.
예.
야, 지금
아, 거기다가 이 경기에서 솔직히 운도 없었거든요.
맞아.
예, 그 사비치가 이른 시간에 부상 후 아웃돼가지고, 예, 에르모소가 바로 루소한테 공중볼에서 밀린 거잖아요.
아, 전반전에 초반에 에르모소 나왔는데, 그러니까 에르모소의 약점 중에 하나잖아요. 또 그게 루소가 떴는데 뭐 점프를 못하니까 그냥 찍혀가지고 실점을 내줬는데, 지금 챔피언스 리그에서도 꼴찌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예. 예, 그렇죠.
지금 리버풀, 포르투, AC 밀란하고 있는데 4위에 있고, 야, 라리가 디펜딩 챔피언인데 지금 라리가에서도 현재 4위고 어려움이 좀 많습니다.
예.
예. 알레띠가 물론 올 시즌 조금 어렵긴 하지만 워낙 뭐 기본적으로 수비가 좋은 팀이어서 홈에서 이렇게 역전당하는 건 그렇게 흔히 있는 일은 아니잖아요.
근데 이번 시즌 좀 수비가 많이 안 좋죠.
맞아요.
예.
그래서 지난 시즌 3백 뭐 이거부터 해가지고,
그러니까, 예. 문제는 그러니까 그거거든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수비에서 어쨌건 사비치하고 그리고 히메네스 이 둘이 나오면은 단단해요. 근데 이 둘이 문제는 부상이 너무 많아요.
그렇죠. 못 나오면
부상이 너무 많아요. 진짜.
맞아요. 이제 그게 좀 그쵸.
예.
오늘 특히나 초반부터 이렇게 좀 당해버리고, 예. 사비치가 좀 다쳐버리고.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강인 선수, 예, 잘해줬고요.
예.
이제 확실히 좀 올라오네요. 예, 이런 거,
예. 아, 이강인 선수는 진짜 확실히 지금 예, 폼이 많이 올라왔어요.
오늘
지난 경기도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줬었고.
이강인 선수는 항상 강팀하고 싸워야 되겠어.
예.
<laughs> 근데 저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이강인 선수가
아니, 그거보다도 저는 그게 더 큰 것 같아요. 꾸준하게 뛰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점점 더 올라가고 있잖아요. 지금 경기력들이.
맞아요. 그러니까 발렌시아 때는 아예 뭐 뛰는 시간 자체가 적으니까 가끔씩 나오면 또 더 많은 걸 보여주려고 오버하거나 갑자기 끌어올리니까 문제가 생기거나 이랬는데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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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릴 때는 꾸준하게 뛰는 게 중요해요.
장땡입니다.
예.
예, 그래서 좋고, 특히 여러분 약간 강팀하고 싸울 때 좋은 거는 그런 것 같아요. 크게 보면 두 가지인데, 하나는 수비를 하다가 튕겨나갈 때 이강인 선수의 좋은 킥력이 그 역습을 할 때 좋은 흐름으로 연결되는 측면이 있고, 또 하나는 세트피스잖아요, 결국은. 예, 세트피스 같은 데에서 이강인 선수의 정교한 킥이 또 골로 만들어진다든지. 오늘은 그리고 전반전에는 좀 달랐잖아요, 세트피스를.
저는 그리고
이강인 선수가 전반전에 안 차고 오히려 이강인 선수
예. 예. 다니 로드리게스가 차고 이강인은 예, 이선에서 예.
나와서 떨어지는 볼에 대한 슈팅.
그렇죠.
그래서 아까 그 왼발 감차도 그렇게 나왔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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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저는 그리고 이강인 선수가 어쨌건 강팀하고의 경기에서 특히 메리트를 가지는 부분은 탈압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그것도 아, 그렇죠.
그리고 예.
오늘도 보여줬지만.
저는 전반전에 특히나 예. 그러다 보니까 이강인 중심으로 공격이 전개될 수밖에 없었거든요.
네네.
예.
마드리드 킬러라고. 예.
예.
자, 좋습니다. 아, 잘했습니다. 이렇게 좀 정리해볼게요.
예.